안녕하세요. 크립토 토마토, 오늘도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어제 실수를 한 부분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저도 어제 너무 신나가지고 코인베이스에 엑스알피가 바로 상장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히 말씀을 드리자면 코인베이스 프로에 상장이 된 것이죠. 코인베이스랑 코인베이스 컨슈머 이 두 개는 같은 회사의 다른 플랫폼들인데, 이 두 플랫폼에 상장이 된다는 소식은 아직까지는 공식적으로 나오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은 코인베이스 수탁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여러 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수요가 가장 많은 것이 엑스알피이기 때문에 앞으로 그런 쪽의 상장 소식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거래가 시작이 되었고요. 코인베이스 프로에서 거래가, 거래가 시작이 됐는데 안타깝게도 가격은 그렇게 상승되거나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엑스알피는 일단 코인베이스 프로에 상장이 된 상태이고 지금 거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점에 대해서 양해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지만 이 코인베이스라는 회사 내에서 엑스알피를 받아들였다라는 거 여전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코리 존슨 관련된 사진을 또 하나 공유를 하고 싶은데, 코리 존슨 옆에는 예, 캐나다 총리가 보이고 있죠. 작년에도 제가 코리 존슨과 캐나다 총리가 함께 악수하는 그런 사진을 이렇게 공유를 한 적이 있는데, 이번에 새로운 사진이 올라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함께 공유를 해드립니다. 뭐 이런 사진을 보면서 어떤 사람들은 이곳에 큰 의미를 부여하는가 하면은 또 어떤 사람들은 뭐 사진기만 있으면은 누구나 함께 사진 찍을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의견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나라의 총리, 이제 나라를 대표하는 원수가 본인과 그렇게 관계가 많지 않은 사람과 이렇게 웃으면서 함께 다정하게 사진을 찍을 일은 없지 않나 싶은데, 여기에 대고 이제 프로젝트 제스퍼 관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여러 방면으로 열심히 일을 해주신 코리 형님, 그 결과가 곧 있으면 이렇게 싹을 틔워가지고 저희들에게 전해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캐나다로부터 좋은 소식 있기를 한번 바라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캐나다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최근에 캐나다와 캐나다 쪽으로 송금을 시작하겠다라고 밝힌 그런 회사가 있었죠. 바로 머큐리 에프엑스입니다. 여기서 이번에 트윗을 날렸는데, 전 세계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은행들이 연간 이천억 달러 정도를 수수료와 환전 비용으로 이제 챙겨가고 있다. 어마어마한 돈이죠. 그래서 계속 이야기하기를 그런 돈은 우리와 함께 일을 함으로써 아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트윗을 날렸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더 싼, 값싼 서비스를 할 수 있는 배경에는 뭐가 있죠? 바로 리플사의 기술 엑스래핏이 있다는 것을 저희는 잘 알고 있죠. 자, 그 외에 오늘도 수많은 엑스알피들이 여기저기로 옮겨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늘도 천만 개 정도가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데, 이 외에도 정말 많은 거래들이 있었다는 것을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알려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어제 코인베이스 프로에서 이렇게 엑스알피를 상장하겠다라는 트윗이 나오고 난 후에 스쿠터 브룬 이번에 고타임 엑스알피라는 트윗을 날렸습니다. 스쿠터 브룬도 이제 이것을 보고 굉장히 기분이 좋았던 모양이죠.
자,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막 기대를 하면서 트윗을 날리기 시작합니다. 스쿠터 브룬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저스틴 비버랑 아리아나 그랜데를 통해서 이제 광고를 좀 해달라. 어떤 식으로 광고를 하냐면은 제가 여기서 이제 전에 빠뜨리고 그냥 넘어간 부분이 있는데 이 시나몬이라는 프로젝트가 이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이것 역시 스프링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코일에서 진행하는 첫 번째 대형 프로젝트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인터레저 프로토콜과 연동을 시키겠다라고 합니다. 자, 이 시나몬 프로젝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이제 유튜브나 트위치 같이 비디오 스트리밍 플랫폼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 스트리밍 그 플랫폼 같은 경우는 이제 코일 회원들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그런 플랫폼들이고, 창작자들의 영상을 보면서 시청자들이 바로 이렇게 후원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이들의 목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비디오 플랫폼에 이제 스쿠터 브룬을 통해서 아리아나 그랜데라든지 그 외 유명한 탑스타들이 영상을 올리면은 큰 광고 효과가 될 것이다 라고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스쿠터 브룬은 실제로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다는 느낌은 강하게 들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였죠. 비엠지 그룹의 전 회장인 잭 하츠와 함께, 그리고 또한 리플사와 함께 협력을 해서 전세계 음악계를 위해서 새로운 아이템 그리고 사업을 펼치고 있는 그런 소식이 나왔었는데, 제가 이 소식이 나왔을 때 그 특보다라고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지금 개발 중에 있죠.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은 좋은 소식 스쿠터 브룬이 저희들에게 다 가져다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또 최근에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소식이 있죠. 바로 나스닥에서 엑스알피를 상장을 한다. 그런데 이 상장을 한다라는 표현은 약간 적합하지가 않고요. 작년에 그것과 관련해서 찌라시가 있었지만은 근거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찌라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최근에는 XRP 상장은 아니고요. 이제 나스닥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처럼 XRP 지수를 나스닥에서 이렇게 추가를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발표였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보기 위해서 잠시 국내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수가 무슨 의미가 있냐, 어떤 것이냐, 바로 미국 증권거래소 나스닥이 이달 말 자체 글로벌 데이터 서비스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지수를 추가한다. 나스닥은 지난 십일 일 뉴질랜드 주재 블록체인 데이터 및 연구업체, 연구업체인 브레이브 뉴코인과 제휴를 해서 오는 이십오 일부터 두 지수에 대한 정보를 제공한다고 발표했다. 나스닥은 자사의 통합 데이터 피드인 나스닥 글로벌 인덱스 데이터 서비스를 통해서 비트코인 Liquid Index와 이더리움 Liquid Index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하게 된다고 설명했다. 구체적으로 비엘엑스와 이엘엑스 지수는 각 시장의 유동성이 가장 높은 시점을 기준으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개당 실시간 현물 또는 기준 가격을 각각 미국 달러로 표기해 제공한다. 데이터는 삼십 초마다 업데이트가 된다. 마찬가지로 같은 맥락에서 볼 때 이 서비스에 엑스알피가 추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스닥에서 엑스알피를 파는 것이 아니라 엑스알피의 실시간 현물 또는 기준 가격을 미국 달러로 표기를 해서 제공하는 것, 즉 지수가 포함이 되게 되었다라는 그런 소식입니다. 이에 관해서 브레이브 뉴 코인 씨이오가 XRP 관련된 지수는 이제 테스트 막바지에 달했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한 가지 잘못된 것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리플 Liquid Index라고 나와 있는데 잘못된 것이죠. XRP Liquid Index, 그러니까 엑스엘엑스가 되어야 되는데 이런 부분은 착오가 있기 때문에 나중에 추후에 수정이 될 수 있기를 한번 바라봅니다. 자, 이렇게 나스닥처럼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증권 거래소에서 메이저 암호화폐 지수들을 제공을 한다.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도에 선물장에 이제 진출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적도 있었죠. 이런 식으로 나스닥이 점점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에 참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곧 있으면 더 많은 관련 상품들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 나스닥이라는 이런 거대한 증권 업체에서 암호화폐 산업에 손을 댄다라는 거, 일반 시민들이 보기에도 아, 이 암호화폐라는 것이 마냥 사기라던가 투기라던가 그런 것만은 아니구나라는 그런 인식을 이렇게 전해줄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 역할을 가장 잘 해줄 수 있는 곳이 바로 백트인데 아직까지도 문을 열지 않고 있죠. 도대체 무엇이 문제이기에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작년 십일월부터 이야기를 했었는데 작년 십일월에 열겠다고 발표를 한 거였으면 그 전에 이미 준비가 다 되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더 많은 서비스들을 준비하고 있는 것도 있겠지만은 역시 씨에프티씨 승인을 기다리는 것이 주된 원인이 아닌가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엊그제 또 커뮤니티에서 큰 화제가 됐었던 트윗이 있었습니다. 여기는 이 여성분이 나는 도대체 바이낸스의 씨지 자오장펑이 엑스알피를 인정하는 것이 왜 그렇게 축하할 만한 일인지 전혀 알 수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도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엑스알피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고 아마 비트코인을 좋아하는 사람 같아요. 그래서 이런, 이런저런 토론이 오고 가고 있는데 여기에 씨지가 직접 이런 트윗을 남깁니다. XRP 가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이 사람이 이야기하기를 암호화폐 프로젝트가 얼마나 가치 있는 것인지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 이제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그 프로젝트의 사용자 기반 여부를 확인하는 것인데 엑스알피는 많은 사용자들의 기반을 가지고 있다. 시장은 실질적으로 운영되는, 즉 직접적으로 사용이 되는 부분에 반응을 하는 것이지 탈중앙화라는 그런 이상적인 아이디어 때문에 반응을 하지는 않는다. 사용자 기반의 확대는 즉 실사용의 확대로 이어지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답을 하니까 여성분이 이야기하기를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막 불평을 합니다. XRP 마케팅 자체가 사람들을 현혹하는 그런 스타일이다. 어쩌고 저쩌고 하니까 이제 씨지가 한 번 더 답을 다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탈중앙화라는 아이디어 자체는 정말 좋지만은 그것을 상응하는 상품 그리고 이제 그것을 사용한, 사용하는 사용자들이 없으면은 그것은 결국 이상에 지나지 않는다. 자, 이것을 본 커뮤니티 멤버들은 굉장히 열광했죠. 전 세계 최고의 거래소의 씨이오가 이런 식으로 엑스알피의 가치를 높게 봐주니까 이제 어느 정도 보증을 받았다라든가 혹은 프로젝트에 대한 확신을 다시 한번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암호화폐 투자자분들이라면은 이제 가장 많이 들어본 이야기가 있죠. 실사용화가 관건이다. 실사용화 되지 않는 암호화폐들은 다 사라지게 될 것이다. 지금 현재 전 세계에서 가장 실사용화가 많이 되고 있고 실질적으로 은행들이나 송금업체, 중앙은행들과 일을 하고 있는 회사는 리플사밖에 없지요. 그런 부분들이 이미 입증이 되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 계속해서 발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씨지도 이렇게 엑스알피의 가치를 높게 평가한 것은 아닌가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 다음에 트립키라는 이제 여행 관련 서비스 업체가 있는데요. 그리고 이것이 그들의 웹사이트인데 전 세계 백육십만 개의 호텔을 엑스알피를 사용해서 예약을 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합니다. 대단하죠? 백육십만 개. 그리고 전에는 이런 비슷한 서비스를 트라발라라는 곳에서도 이렇게 진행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도 역시 이제 엑스알피를 비롯한 암호화폐를 통해서 예약 및 지불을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시작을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잠깐 이렇게 소개를 하고 싶은 그런 프레젠테이션이 있었는데 여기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사람은 트랜스퍼메이트 국제송금회사 같죠? 이 회사의 씨이오가 나와서 이야기하기를 우리는 스위프트도 이용할 수 있고 블록체인 기술, 아이비엠, 리플 그리고 알쓰리도 사용을 할 수가 있다. 우리가 확실하게 고객의 돈을 송금하면서 가장 싸고 빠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은 우리는 그 무엇이라도 사용할 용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리플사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언급을 한 건 아니지만 제가 이것을 왜 가져왔냐면은 저희가 사업가들 그리고 씨이오들의 기본적인 그 멘탈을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사업가로서 가장 좋은 서비스를 사용해서 또 가장 많은 돈을 아낄 수 있으면은 무조건 그쪽으로 가게 되겠죠. 왜냐하면은 그것을 고객들이 원하기 때문입니다. 리플사의 기술이 계속해서 이렇게 더 많이 상용화가 되고 알려지게 될수록 관련된 금융업계나 송금업체라든지 그런 쪽에서 이제 더 많이 몰리게 될 것이라는 것은 자명한 이치겠지요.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이러한 호재라든지 송금업체에서 리플사와 파트너십을 맺는 거, 이것은 빙산의 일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더욱더 많은 이러한 소식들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전 세계에서 리플사가 이제 국제 표준이 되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믿고 싶고요. 이렇게 좋은 영상을 항상 공유해 주시는 스티븐 디엔님께 이렇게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자, 다음은 스위스 소식이 잠깐 나왔는데 스위스의 거대은행 줄리우스 베이어가 암호화폐 은행 스타트업인 세바크립토와 함께 파트너십을 맺고 고객들에게 암호화폐 관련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에는 수탁이나 거래 업무도 포함이 된다라고 하는데 이런 은행들이 점점 늘고 있죠. 미국 같은 경우 와이오밍에서는 법적으로 은행들이 신청만 하면 이런 서비스를 제공을 할 수 있게 됐다라고 이제 제가 또 전달을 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이런 점을 봤을 때 빵형의 예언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가는 것 같죠? 빵형이 작년에 이야기하기를 내년에는 우리는 은행들이 암호화폐를 직접 이렇게 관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 빵형의 예언 조금씩 현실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빵형이 이야기한 것 중에 한 가지가 있었죠. 작년에 말하기를 삼 년에서 오 년만 기다리면은 XRP 가격은 자연적으로 상승하게 될 것이다.
자, 이제 일 년 지났으니까 이 년에서 사 년인데 이 년에서 사 년이란 이 기간은 빵형이 이야기했기 때문에 안전빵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고, 제 개인적으로는 그 전에 이렇게 오르기 시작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그리고 XRP Veteran X라는 분께서 이런 영상을 올려주셨는데, 이 영상을 보면서 왜 디지털 화폐가 필요한가 봤을 때 이렇게 파손당한 이제 현금이 보이고 있죠. 이 유로라고 하는데, 예, 이 많은 돈 어디서 이렇게 불에 탄 것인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예, 재밌는 영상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잠깐 공유를 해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또 웃긴 에피소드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 밸런스라는 이더리움 지갑 전문 업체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어제 코인베이스 프로에서 엑스알피를 상장하겠다라는 트윗을 보더니 이제 화가 났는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절대로 엑스알피를 지원하지 않을 것이다. 자, 그런데 뭐 이더리움 지갑 회사에서 엑스알피를 지원하지 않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걸 굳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은 굉장히 이제 심기가 불편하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가격 면에서는 아직까지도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XRP. 그렇지만은 발전하는 데 있어서는 계속해서 쭉쭉 뻗어나가고 있는 모습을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곧 가격적인 면에서도 그런 발전이 오기를 바라면서 저는 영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제가 전달을 해드린 정보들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오늘도 수고했다라는 의미에서 광고를 처음부터 끝까지 꼭 시청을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그러한 도움으로 제 채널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 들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